금속과 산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쉬운 부분이야. 여기서 이제 앞에 거가 되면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게 되는데, 여기서 금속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을 의미한다? 전자를 잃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서 산이라는 것은 산이라는 것은 수소이온, 이거는 이제 다음 챕터에 있는 거라서 수소이온을 내놓음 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두 개를 합쳐볼 수 있습니다. 얘는 전자를 잃어버려서 나왔고 수소 양이온이 나와 있으니 둘이 만나서 어떻게 돼? 에이치 투라고 하는 수소 기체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오케이. 패턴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마그네슘이 산과 반응을 했다고 칠게. 그러면 요 아이가, 마그네슘인 아이가 전자를 버리면서 양이온이 되어졌고, 양이온인 아이는 어떻게 전자를 얻어서 수소 기체가 돼서 날아갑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림으로 해석을 한 거고, 화학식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어려운 건 아닙니다. 계속 이제 패턴만 이제 원소가 달라지지 계속 계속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중. 황산구리, 자 여기서 황산구리와 아연의 산화환원 반응의 전자이동, 화학식을 여기서 이 단원을 내가 이제 킬러 단원이 나올 것인데, 이때 내가 얘를 무난하게 잡을 수 있, 있으려면 첫 번째 이온화와 함께 화학식 작성이, 이온화와 화학식 작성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황산구리 씨유에스오포 이고 아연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랬을 때 황산구리는 이 플러스와 이 마이너스인 상태니까 얘가 반응성, 금속의 반응성으로 보게 되면은 아연이 더 크거든, 구리보다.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해야 돼. 이동해 갑니다. 그러니까 아연은 양이온이 되어지고 구리가 석출되어진 거고, 근데 여기 황산이온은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그래서 얘를 줄여서 어떻게 제트엔에스오포 이렇게 쓰는 거지. 조금 빠를 수도 있는데 이 정도는 지금은 좀 어색하지만 계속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유는 이렇게 화, 한글로 출제를 해요.
그런데 이렇게 화학식이 작성이 되어야만 음 얘는 지금 전자를 얻어서 되었으니까 얻었으니까 얘는 환원 반응, 얘는 전자 잃었으니까 산화 반응. 그래서 전자의 이동은 아연에서 구리, 산화구리 쪽으로, 황산구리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라고 되는 것이지. 오케이. 여기서 또 하나 쭉 살짝 배경 지식이 또 하나 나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알겠는데 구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구리 양이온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구리에 산화구리가 있어요. 이럴 때 이 구리는 무슨 색을 띠냐면 붉은색을 띱니다. 구리 이온은 푸른색을 띠게 되고요. 구리 산화구리는 검은색을 띠게 돼요. 까지 됐어? 그러면 반응 전과 후를 보십시다. 반응 전에는 얘가 지금 전의 모습을 보세요. 전에는 구리 이온으로 되어 있었다가 반응한 후에는 무엇으로 되어졌어? 구리라고 하는 고체 중성이 되어졌지. 이걸 통해서 자, 첫 번째 구리 이온의 수가 얘 수는 감소를 하고 있고 구리의 개수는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인정했죠? 이거를 다르게 어떻게 표현하느냐? 음, 푸른색이 옅어져요 라고 표현하든지 아니면 붉은색이 진해져요 라고 합니다. 옅어지, 푸른색이야. 어, 푸른색이니까 구리 이온이어야 되는 거고, 옅어진대. 옅어진다는 건 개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붉은색으로 얘를 기준을 잡으면 붉은색이 진해진대 라는 말의 뜻은 구리라는 중성의 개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라는 뜻입니다. 처음에는 미리 얘기하는데 오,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얘는. 그리고 화원 내용으로 배우는 게 훨씬 더 처음은 굉장히 불편한데 가면 갈수록 편해집니다. 얘는 점점 쉬워지는 게 아니라 세게 갔다가 쭉 내려와야 돼요. 이 단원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한번 오늘 이 수업, 수업 다 듣고 다 됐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근데 오, 아까 철에 부식하지 않았나? 그쵸?
네.
굳이. 그런데 여기에서 살짝 다시 이쪽에서 부식의 영향을, 철의 부식 이 되려면 어, 첫 번째 산소와 물의 접촉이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두 번째로는 어떻게 돼? 철이 전자를 잃어요. 그렇게 되면 음, 이 일 번이 되고 이 번이 되어야 돼. 산소와 물을 만나고 and 그러면 전자를 잃게 되고 그 결과 우리는 부식이 되어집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이번에는 나는 부식을, 철의 부식을 방지하고 싶어. 그러면 이들의 접촉을 어떻게 하면 될까? 하지 못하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페인트 칠을 한, 철에다가 페인트 칠을 한다든지 니스 칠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직은 뭔지 몰라도 되는데 써놓기만 할 거예요. 음극화 보호를 해주면 돼요. 음, 약간 좀 그래. 자, 이제는 누굴 갖고 할 것, 갖고 할, 음극화 보호. 일단 일 번 실험이 대조군이라고 해서 비교 대상 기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해석하는 겁니다. 음, 작용 요인, 녹쓰는데 산소와 공, 물과 공기를 만나. 그래서 녹슨 정도는 많이 생긴대요. 자, 이제부터 해석이야. 두 번째 실험을 볼까? 두 번째 실험. 여기서는 지금 누가 나와 있는 게 보이냐면 기름이 있는 게 보이고 끓여서 식힌 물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얘네들이 기능이 뭐냐? 바로 얘지. 공기를 기름치, 기름을 위에다 떠온다든지 끓인다든지 하면 공기를, 왜? 물을 끓이게 되면 혹시 물속에 녹아 들어가 있는 산소들을 물을 끓이면 빠져나가 버리거든. 물속에 있는 산소들이 없어지고 기름을 위에다 이렇게 두게 되면은 공기 중에 있던 공, 여기 있던 공기들이 일로 침투할 수가 없거든. 즉 여기선 뭐다? 산소, 공기, 산소라고 표현합니다. 얘 차단을 해주는 거야. 만나지 못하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 어, 녹이 잘 안 쓰네. 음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실험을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실험에서는 일단 오, 가장 특이한 게 요게 보여. 마개야. 차단했어요. 그 다음에 염화칼슘, 염화칼슘인데 이 염화칼슘이 뭐냐면 제습제예요.
수분을 축 빨아들이는 거지. 그럼으로 인해서 이 쇠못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다? 물도 공기도 거의 만나지 못하게 되는 거지. 만나지 못했으니까 녹이 잘 쓸 수가 없겠지. 해석하는 것이야, 해석. 그런데 해석할 때 기름이 뭐 하는 짓을 하는지, 끓인다, 왜 끓일까? 그 다음에 염화칼슘을 넣었다, 왜 넣었을까? 이런 것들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 네 번째 실험. 기름과 쇠못이 기름에 아주 철퍼덕 철퍼덕 되어져 있지. 아, 둘 다 못 만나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조금도 아니라 아예 생기지도 않아요. 완전히 차단했으니까. 음흠. 그 다음에 근데 지금 이 번, 삼 번, 사 번 실험을 보게 되면은 산소를 접촉을 하지 않거나 뭐 물을 접촉, 접촉하지 않거나의 문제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얘를 한번 잘라줘야 됩니다. 사 번까지 해놓고 오 번과 육 번에서 보게 되면 맨 밑에를 볼까요? 물과 공기 다 접촉해. 차이가 있다면 마그네슘일 거냐 구리일 거냐의 문제인 거지. 근데 결론을 볼까? 결론? 다섯 번째 실험에서는 녹이 거의 쓸지 않는데 여섯 번째 실험에서 녹이 굉장히 많이 생겼대요. 자, 이때 나와야 돼. 앞에 배운 거. 금속성. 외웠어야 됩니다. 어떻게? 마그네슘의 금속성이 제일 크고요. 철이고요. 그 다음이 구리예요. 오케이. 여기서 산소와 물을 만나서 전자를 잃어버린 게 부식인 거지. 여기 보세요. 물과 공기를 만나서 부식이 일어나서 전자를 잃었어. 철이. 근데 마그네슘이 철과 마그네슘 중에서 어떻게 돼? 마그네슘이 훨씬 더 전자를 잘 잃어버리지. 즉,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 마그네슘이, 마그네슘이 철에게 전자를 제공한 거야. 잃어버, 철이 전자를 잃어버린 것만큼 넣어준 거지. 그러니까 철은 전자를 잃은 거야? 결국엔 잃지 않은 거야.
이,
다시 이쪽에 봐봐. 철이 있는데 공기와 사, 공기랑 물을 만나 전자를 잃어버렸어.
네.
근데 마그네슘이, 그치.
안 읽은 거예요.
마그네슘이 전자를, 철이 전자를 잃어버린 만큼 마그네슘이 전자를 보충해 준 거야.
네.
잃어버린 만큼. 근데 나는 그럼 전체값은 잃어버린 게?
아,
그치. 그러니까 거의 녹이 쓸지 않는 거지.
음,
반대로 여섯 번째 실험은 전자를 잃었는데 음, 구리가 전자를 얻음. 얻는 애야. 근데 철에 있던 철에 있던 이 전자도 구리에게 빼앗겨. 물과 산소를 만나서 잃었는데 철이 그래 구리한테 또 뺏기는 거야.
또요.
아이 죽어나. 그러니까 녹이 많이 생김이라고 하는 거지. 이해가 되었습니까? 그래서 요거 다섯 번째 실험. 이 다섯 번째 실험은 철이 녹쓰는 걸 방지해주지. 잃어버린 만큼 전자를 채워줘. 어우, 말이 길어. 음극화 보호를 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요? 음, 음, 넘어가 보시겠습니다.